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2026 KGM 토레스 EVX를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기 SUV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줄 이 모델의 외관, 성능, 실내, 안전 사양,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모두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외관입니다. 2026 토레스 EVX는 기존 토레스의 강렬한 디자인을 이어받으면서도 전기차만의 미래적인 요소를 더했습니다. 전면부는 더욱 날카로워진 LED 라이트 시그니처와 심플하게 다듬어진 그릴 라인, 공기역학을 고려한 범퍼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측면부는 직선적인 캐릭터 라인을 유지해 SUV 특유의 힘을 강조하면서도 매끄러운 공기 흐름을 위해 도어 패널과 휠아치가 정교하게 설계됐습니다. 후면부는 독특한 vertical tail lamp와 wide한 리어 범퍼가 적용되어 안정감 있고 단단한 느낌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기존 토레스보다 더 세련되고 도시적인 전기 SUV의 매력을 극대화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성능입니다. 2026 토레스 EVX는 최신 세대 전기 모터와 고효율 배터리를 탑재해 주행 가능 거리와 효율 모두 크게 향상됐습니다. 1회 충전 주행거리는 이전 모델 대비 개선된 수치를 제공하며 일상 주행부터 장거리 이동까지 충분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가속감 또한 만족스럽습니다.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전달로 출발부터 경쾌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고속 영역에서도 안정적인 힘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과 차체 밸런스가 조정되어 승차감과 코너링 능력도 개선되었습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은 더욱 자연스럽게 다듬어져 운전자가 원하는 감도에 맞게 조절 가능합니다. 전반적으로 토레스 EVX는 전기 SUV로서 매우 균형 잡힌 성능을 갖추고 있으며 실사용자 관점에서 실용성과 주행 안정성이 한층 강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제 실내입니다. 2026 토레스 EVX는 기존 대비 한층 고급스럽고 편의성이 강화된 인테리어 디자인을 선보입니다. 대시보드는 넓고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이고 반응성이 개선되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업데이트를 지원하며 음성 명령, OTA 업데이트, 스마트폰 연동 기능 등이 포함됩니다. 센터 콘솔은 수납력과 동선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재배치됐고 무선 충전 패드와 USB-C 포트도 곳곳에 배치되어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시트는 신소재 적용으로 착좌감이 향상되고 2열 공간 역시 넉넉하여 패밀리 SUV로서 충분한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EV 플랫폼 구조 덕분에 넓게 확보되어 캠핑, 여행, 일상 다목적 활용에 탁월합니다. 안전 사양도 빠질 수 없죠. 2026 토레스 EVX는 KGM의 최신 ADAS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심과 고속주행 모두에서 운전 부담을 크게 덜어줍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등 주요 기능은 물론 새로운 센서와 알고리즘 적용으로 정확도와 반응 속도가 향상됐습니다.
충돌 안전성도 강화된 차체 구조와 다중 에어백 시스템으로 안정성을 높였으며 주차 보조 기능 역시 카메라 화질과 인식률이 좋아져 다양한 주차 환경에서도 더 쉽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안전 또한 대폭 개선되어 열 관리 시스템이 강화됐고 충돌 시 배터리 보호 구조 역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이제 가격입니다. 2026 토레스 EVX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전기 SUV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림별 구성에 따라 가격대가 달라질 수 있지만 기본 모델은 실용성을 중점으로 상위 트림은 고급 편의 사양과 주행 보조 기능을 더욱 강화한 형태로 출시될 전망입니다. 기존 EVX보다 약간 상승할 가능성은 있지만 여전히 전기 SUV 시장에서 높은 가성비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웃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6 KGM 토레스 EVX는 전기 SUV 시장에서 디자인, 성능, 실용성, 안전성 모두 강화된 모델로 많은 소비자들의 관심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도 최신 정보와 비교 콘텐츠로 더욱 정확하고 실용적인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릴 테니 계속해서 채널과 함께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